자, 고추 요 물이 많이 나오지. 이 물은 이제 많이 생겨.
응.
그거는 또 따로 따라 가지고 고기 양념하는데도 쓰고.
와.
<laughs> 니 장단지보다 크다. 이제 고추청 우리 갈아 놓은 거.
자, 오늘, 오늘의 치트키 고추청.
음. 자, 이제 가을 햇고추가 시중에 많이 나오더라고. 이거 이제 마르면 올해 고춧가루 되는 거다, 고추. 내가 작년에 고추 호소를 했는데 막 설탕에 버무려 보여줬더만은 사람들이 제대로 간수를 안 해갖고 막 위에 뜨고 곰팡이 피고 막 그런다더라고.
아, 응,
그래서 올해 내가 좀 제대로 보여주려고 고추청 담는 거. 어, 이거 이제 엄마 일 킬로그램인데 깨끗이 씻어가지고 그래 꼭지 따고 이렇게 가져왔거든.
응,
젊은 사람들은 일 킬로그램만 담아도 양이 충분해. 일 년 먹을게.
아.
어, 이거.
그러면 일 년 된 거 한번 보여줘.
응. 자, 엄마는 냉장고 이거 안 넣거든.
응, 응,
실온에 놔도 이렇게 좋아. 발그런 게 이봐라.
응.
이런데 사람들이 막 곰팡이 핀다 사서. 그래서 어찌 간수를 했기에 곰팡이 피는 거.
그, 아니, 위에 떠서, 위에 뜨고 뭐 물기 있거나, 이게 고추에 물이 많잖아.
그래. 응. 그래. 응. 이거 냉장고 안 넣어놓고 실온에 놔도 이렇게 좋거든. 이봐라. 그 여름에도 나 지금 저 떠가 왔잖아.
여름에도? 응.
밖에 놔놓고. 그래 이러는데 청을 담아갖고 자꾸 작은 장을 눌리주고 설탕을 녹이주고 이리 손을 봐야 되는데 그리 안 오고 설탕 버무라고 막 냅다 놔줘비면은 위에 부풀어 올라. 그러면 거기 이제 고추 봉투 속에 곰팡이도 피고 하거든.
엄마는 이거 주로 어디다 사용해?
나는 김치 두 포기 담는데 또 고들빼기, 짬파, 여름 깍두기, 부추김치, 뭐 겉절이 등 사용하는데 우리가 건고추나 홍초를 많이 갈아였잖아.
음, 그치.
그거 갈아 열 때 번거롭게 안 하고 이 고추청을 딱 담아 놓으면은 그때 그때 쓰는 거야. 그때 드러내 갖고 맛도 좋고.
음,
그리고 또 이제 홍초 호소 내놓은 거는 김장김치에는 안 된다. 김장김치에는 이어 놓으면은 날래 김치가 씌어져 버려.
씌워진다니?
내가 해보니 그 한 두 포기 웃어물 거는 돼도 저장김치에는 안 좋더라고 이게.
음. 그러면 일반 요리에는 어디 어디?
이제 일반 요리는 겉절이 좋고 깻잎 무침, 뭐 또 저 닭볶음탕, 또 떡볶이. 어, 떡볶이 대놔놓으면 이 설탕 별로 안 들어가고 확 맛이 얼마나 좋은 줄 아노. 또 돼지고기 두루치기, 멸치볶음, 오뎅볶음, 고춧가루가 매운 게 들어가고 설탕 들어간 데는 다 이용된다. 음, 참 유용하다.
아.
자, 고추 요 물이 많이 나오지. 이 물은 이제 많이 생겨.
응.
그거는 또 따로 따라 가지고 고기 양념하는데도 쓰고, 음, 나는 이제 물을 좀 많이 따라가 저 병에 부어놓고 건더기만 이리 놔놨다 이가.
아, 되게 새큼, 매큼, 달큼.
매실청 대용으로도 충분하겠는데?
그래서 이제 매실청은 매실청이고 요거는 이제 고추 매운맛과 이제 원당 삭은 맛이 들어 달큰한 거지 매실이 중한 맛은 또 없다.
응, 응, 아,
자, 이제 깨끗이 씻은 고추를 그냥 가위 갖고 이, 이, 이 정도로 잘라줘 이렇게.
응,
또 이거 또 좋은 거 아니라도 와 구운 거 있나 그런 거 그런 것도 괜찮다. 호소 담는 거는.
응,
여기다 이제 원당 일 킬로그램다. 근데 원당 없는 사람은 흰설탕 해도 되고 다 아무개나 해도 돼. 부어줘. 다 부어주지 말고 좀 남기나 위에다 이제 얹어줘야 되거든.
응.
이건. 그리고 여기를 섞어줘. 응, 응.
설탕 좀 줄여도 되겠는데?
아니가 안 된다. 이거를 엄마가 실온에 놔놔도 저리 견뎠다 이가. 이게 난제 녹으면서 이게 꿀이 딱 되는 거야.
아, 꿀.
응, 딱 일 대일 해. 그래가지고 꼭꼭 눌러줘 이렇게.
아.
꼭꼭 눌러준다 이렇게.
이거 말고 그 땡초청도 있던데, 땡초청.
엄마도 땡초청 작년에 일 킬로그램 했는데 그게 안 익히더라고.
맛있. 아, 근데 그 쌈장 이런 데 넣으니까 맛있던데?
그만 그거는 쌈장이나 땡초 칼칼한 걸 썰어야 땡초 향기가 있지. 청을 해놓은 게 매운맛 빼었고 고추 향이 없더라고. 고추향이. 응, 응, 향이 없더라고.
아, 그 풋고추의 향이 없어?
그래서 내가 안 가르쳐준다 이거.
아,
응. 그리고 풋고추도 청을 해놓으면은 별 쓸 일 없다. 풋고추는 푹 그대로 <laughs> 먹어야지.
오케이.
응. 꼭꼭 눌렀지.
응,
이래 아까 남은 설탕 안 있나?
응.
이걸 위에다 부어줘 이렇게. 딱 안 보이고로.
아,
이래 나는 공기도 안 들어가고 지가 살살 녹아요.
그대로인데?
어, 요거 이제 그대로 놔놔도 되는데 일단 살살 녹아갖고 고추가 보이잖아. 많이 녹았지.
응, 응,
이러니까 이제 저어줘. 빨리 설탕이 녹고로. 이 저어줘 이렇게.
응. 계속.
응. 이 저어주는 거야.
아,
살짝살짝 고추가 봐라. 설탕이 녹았다 이가. 그 사람들이 간수를 잘못해갖고 하다 불이 끼다 샀어.
엄마, 쪽자 냄새나.
응?
달고나.
<laughs> 맛있다. 이래 이제 다 저어줬지. 또 딱딱 이리 눌러 놓는 거야. 이리 눌리면 이제 설탕물이 자박자박 올라와.
아,
이렇게 딱 손에 일회용 장갑을 끼고 폭 눌리주면 더 좋아. 어, 수시로 눌러줘야 돼. 그러면 또 여기 또 삭는, 삭는다고 고추가 또 불이 올라와.
응.
바로 되, 되면서. 그것도 불이 올라오면 그냥 방치하면 안 되고 딱 눌리죠. 그래갖고 이제 이리 설탕이 다 녹아서 엄마는 이래야 실온에 일 년 놔줘도 괜찮은데 냉장고 넣는 사람 냉장고 넣어놓으면 좋아. 그래 이제 이거 다 녹으면은 이 다 숙성되고 난 뒤에 좀 드러내 가지고 카트기에다 카트 카트 이렇게 으들으들하게 카트기 한 다섯 여섯 번만 하면 이리 된다.
아,
이래 놓으면 납작납작 돌아다니는 게 딱 고추 갈은 거하고 똑같아. 뭐 자꾸 갈라면 번거롭잖아, 그자? 이래갖고 냉장고 딱 넣어놓고 아무데나 쓰는 거야.
음, 너무 있잖아, 향긋해.
향긋해. 그래 맛있어.
뭐라 표현 못 하겠고.
자, 이제 네가 오늘 여름 깍두기 음, 칼로 가지고.
와, 와.
<laughs> 네 장단지보다 크다.
응.
옳지. 딱딱 넣어줘. 옳지. 너무 두껍다. 좀 얇게 수제비 같이.
응.
옳지. 그 그냥 소금간 위에 찰찰 뿌려.
소금간.
한 숟갈, 두 숟갈,
골고루 좀 착착 까불어. 밑에 게 올라오고.
총 네 숟갈. 응.
한 숟, 다섯 숟가락, 다섯 숟가락.
끝.
세 줌 들어가야 되거든.
말 바꾸네 계속.
응.
어.
응. 자꾸, 자꾸 그러면 소금이 밑으로 빠져빈대. 응.
아, 밑으로 빠진다 진짜.
응. 그러니까 한번 탁 까불면 응.
아니 괜찮아. 나중에 뒤집기 하면 돼.
그래, 그래. 특당을 조금 한 숟갈.
꼭 넣어야 되나?
어, 이거 넣, 이거 넣어주면은 무가 아작아작, 여름 김치는 이거 안 들어가면 안 된다. 무가 아작아작 하다니까.
여름무는 아작아작한다 원래?
에이, 그래도 여기 들어가면 했어. 이게 뺑 둘러, 옳지.
조금 약간 물 조금 해주고.
그치, 그치. 그래야 이제 이게 녹, 소금이 녹을까, 아이가.
응, 다 됐나?
응. 그래, 이제 요 위에 소금을 조금 얹어줘.
아, 어,
이제 이것도 삼십 분 만에 딱 디비주고 한 시간 절이면 돼.
응.
그리고 이제 고명 한 장만 해보자. 자, 풀쓰기 귀찮으니까 밥을 한 반 공기 갈아 이어주고로.
음, 네 숟갈. 밥을 먼저 간다.
응, 밥을 먼저 갈아고 밥은 많이 갈릴수록 좋으니까 물을 반 공기 부어줘.
사과즙, 배즙, 아니야?
아니, 고추 효소였기 때문에 당기 들어가면 안 된다.
아, 오늘 치트키 고추 쓸 거라서.
응, 응, 응. 매 갈아줘, 하여튼. 대충 할라 하지 마라.
양파 하나.
응, 한 개, 중간 거 한 개다. 줘.
양파 끝이네, 양파가.
응, 응, 그렇지. 이제 엄마 고추 효소를 안 쓸 때는 뭐 원당도 들어가고 뭐 또 배도 갈아 넣고 하지만 고추 효소가 들어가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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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부재료.
응.
하자.
너무 크게 말고 이건 짤막짤막하게 깍두기에는. 이제 대파, 잔파 넣으면 되는데 대파는 넣으면 너무 코가 줄줄 나오더라고.
응.
그리고 그거 아, 어, 어, 묵꽁다리 안 져도 돼.
이거, 이거 절여야 되는 거 아니야? 묵꽁다리?
하나씩 뜯어 그는.
씻은 거지?
어, 깨끗이 씻은 거다. 그 이어 놓으면은 또 이게 이상하게 맛있다.
응. 무청은 절인다.
응, 응, 절인다.
같이.
삼십 분 뒤. 자, 한 시간 됐지.
응, 응, 응.
생수를 좀 부어줘. 할랑할랑 씻어가지고 소쿠리 담아라. 요리 요리. 이래, 이래 짜은 물이 빠질까, 이가.
짜!
짜면 간을 작게 해주면 되지.
자, 밥이랑 양파 간 거.
응, 어. 새우젓 한 숟가락, 액젓 두 숟갈. 그 정도 들어가야 간이 된다. 다, 그만. 또 이제 매실청.
고추청 넣어도 매실청을 꼭 넣어야 된다.
그, 그렇지. 고춧가루는 이제 한 숟갈, 두 숟, 네 숟갈만 이어라 그러면 됐다.
응. 어.
이제 고추청, 우리 갈아 놓은 거.
자, 오늘, 오늘의 치트키 고추청.
음, 그 이제 한 숟갈, 한 숟갈, 한 세 숟갈 넣어줘.
와, 고춧가루를 세 숟갈,
응. 이는 확 발리고 빨갛게 발리주는 거지.
두 숟갈,
옳지. 세 숟갈. 좀 조금 더 해라, 떠라.
어, 세 숟갈.
응, 됐다.
끝. 됐나?
그리 놓고,
고추청 넣었다. 간만 한 숟갈, 두 숟갈, 생강청 반 숟갈.
응, 응, 응. 옳지. 어, 어, 반 숟갈만. 응. 그래갖고 이제 버물러. 너무 색깔 안 날 때는 이제 고추청을 좀 더 넣어줘야 돼.
응, 응. 달는데.
그렇게 안 달다니까.
엄청 달거든?
음.
고추청 세 숟갈에다 매실청 두 숟갈 했으면 단 게 다섯 숟갈 들어갔어. 거기다 득당홍, 거기다 유식가까지 했지.
득당 시령은 씻, 유속가는 거는 찌끄빛잖아.
음.
무시에 담아다 먹인다, 그거는.
끝났다.
어? 아니다, 조금 너무 희네.
끝났다.
좀 고춧가루 더 해줘야 안 되겠나? 밑에 물이 철벅철 하잖아. 좀 고춧가루가 붓고로 참 비비줘라, 좀.
아, 이렇게 비벼야 돼?
어, 좀 이리 주물러 줘라. 응, 그래.
이렇게, 이렇게? 타이 마사지?
응. 그 디비가면서 두 손가 원래 하는 건데.
싫어.
손맛이 무시 못한다. 옳지. 양념 다 버무리고 난 뒤에 부추를 넣어. 이게 막, 저, 부추리하고 씨를 문대 비면은 부추 푸내 하나 안 돼. 그냥 부,
그런 말은 자기가 할 때 안 하더만 오늘 막 말이 술술 나오네, 엄마. 깨.
옳지. 아이고, 많이 갔다.
깨 너무 많다.
네가 너무 고춧가루를, 나 고추청을 한 숟가락 더 해줬으면 좋겠는데.
이거 맛보고 해라. 엄마는 안 봐도 알아?
응. 아마도 알지. 그 정도 들어가면 어찌 되겠다는 거. 딱 됐다. 사고면 맛있겠다.
달아요.
안 달라니까 그러네. 사과 놓으면은 무시해서 또 물이 빠질기거든. 물이.
음.
맛있다. 이제 담아라.
오늘, 오늘 아직 여름무라서 맛이 없다. 쓴맛 나서.
그래도 깍두기는 사과 놓으면 여름 무가 더 맛있다.
왠지.
자, 네가 좀 너무 빨간 게 싫다 했잖아.
엄마 이게 고추장 하나 더 넣었댔지, 내 몰래.
어, 고추청 한 개 더 넣었지. 그러니까 더 맛있다. 이거. 여기에서 목을 감고, 어?
음.
건져 무면은 국물, 여기 이 국물이 완전 유산균이다.
음.
유산균.
와, 진짜 새콤하다.
맛있지?
너무 새콤해.
응.
<laughs> 벌써.
봐라. 그 이 여름 깍두기는 새콤하게 해가 뭐야.
음.
지 맛이야.
음.
이래갖고 찾기나 놓으면.